어떤 놈인지 모르는데 여기 메기하고 이거하고 다 뜯어먹고 있어 지금.
네. 왔어요? 왜요?
와.
왜요?
와, 미치겠다.
오, 찢었어.
와, 방충 그거 얼마 전에 생각했는데.
누구인가?
가슴이 찢어질 것 같아요. 30년 장사하면서 이 수달 온 거 처음이에요, 처음. 뭐야 이거?
아, 뭐 움직여요?
예. 지금 뭐 까만 게 뭐 깜짝깜짝거려. 뭐지 이거?
잡았어요?
뭐야 이거? 어! 던져졌어. 이 새끼야! 수달아! 수달아! 예, 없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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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요.
안 보여?
아, 바로 뛰어왔는데. 손님들, 주말에 손님들 많이 오기 때문에 고기부터 살려야 돼요. 고기부터 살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.
대박! 와, 잡아먹은 흔적 봐봐. 와, 진짜. 좀 솔루션을 좀 주세요. 솔루션을. 어떻게 하면 수달도 행복하고 나도 행복할지.
안녕하세요.
어휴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보통 이제 수달 같으면 수면 약간 올라온 지면 거기서 턱을 밟고 올라오는 거 이런 경우는 악망이 있는데 방충망 뚫는 건 처음 봤어요. 올해 여름에 그 전국적인 가뭄이 심했거든요. 아마 여기 지근거리에 있는 저수지가 거의 바닥을 보일 만큼 물이 빠지고 어족자원이 풍족하지 못하다 보니 늘 고객들이 넘쳐나는 식당에서 나오는 이 물이 이 수달에 코를 자극한 거죠. 좀 사장님이 좀 인심 쓰셔서 여기다가 먹어라.
네. 네. 아, 네, 네, 네.
아니 좀 바깥에서 대신 먹고 가라.
네, 네, 네.
요 정도만 해주시면 지금 같은 일은 없을 거예요.
수달이 이렇게 그래도 맛있게 먹었는 보니까 흐뭇합니다. 아, 너무 좋아요, 너무 좋아요.
매일매일 이렇게 주시는 걸로.
아, 이제 줘야 될 것 같아요. 아, 뭐, 요 정도야, 뭐. 맛집은 너만 아는, 혼자만이 아는 비밀 맛집으로만 유지해줘. 비밀 서약서 적은 것 같아. 비밀 서약서를.